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 에이치엘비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몇 가지 조금 드릴 소식들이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있고, 자, 일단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최근에 해외 자본 대규모 투자가 들어왔죠. 기본적으로 뭐 이제 MRR 파트너스, 그리고 이제 UBS, 세계 최고의 투자은행, 그리고 영국의 굉장히 큰 글로벌 자산 운용사, 여기서 어느 정도 2천억 원의 투자가 들어왔는데, 얘네들이 이제 어떤 것들을 보고 투자를 했는지 우리가 한번 되짚어볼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이게 앞으로의 주가에 어떠한 영향을 주는지 그러한 내용들도 되짚어볼 필요가 있고, 자, 일단 이러한 내용들을 설명하기 전에 오늘 증시 폭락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증시가 폭락을 했는데 에이치엘비의 주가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이거 먼저 얘기하고 그 다음에 이거를 또 얘기할게요. 그리고 정말 대박 사건 하나가 있었습니다. 이 대박 사건에 관련해서도 오늘 브리핑 진행하겠습니다. 조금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중요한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을 스킵하지 마시고 정배속으로 조금 천천히 꼼꼼하게 하나하나 하나하나 다 보기를 권장해 드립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에이치엘비를 매매하고 대응을 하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장담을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증시가 폭락을 했어요. 폭락한 이유는 이 인공지능 AI에 관련된 거품, AI에 관련된 버블, 그리고 이제 기술주가 폭락을 했는데 나스닥이 마이너스 한 2% 빠졌죠. 그리고 이제 반도체 필라델피아 지수가 한 마이너스 4% 빠졌고, 일단은 이제 필라델피아 지수가 빠진다 그러면 대부분 이제 반도체 관련주들이 폭락을 해요. AI 관련주들 같은 경우는 뭐 로봇 관련주가 폭락을 할 거고, 증시 자체가 오늘 사이드카 걸린 거 알고 계시죠? 뭐 코스닥 같은 경우가 마이너스 이제 6%, 코스피가 마이너스 6%까지 빠졌다가 이제 아래 꼬리가 달린 상태이고, 코스닥 역시도 마찬가지인데, 일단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주가가 그렇게까지 크게 많이 흔들리지 않았어요. 저가가 마이너스 1%까지밖에 안 빠졌죠. 그리고 종가는 심지어 음봉이지만 이거 상승 마감한 거예요. 그러면 에이치엘비는 지금 어떠한 상태인 건가요? 자, 시장 영향을 나는 거의 받지 않겠다. 나는 지금 개별 종목이다. 개별 종목에 관련된 호재, 개별 종목에 관련된 악재로만 나는 내 길을 가련다입니다. 그쵸? 시장 영향을 받는 종목이 있고 시장 영향을 안 받는 종목이 있어요. 그리고 시장이 만약에 정말 이 상태에서 빠그러지는 상황이 오잖아요. 그러면 개별 종목에 관련된 부분으로 수급이 몰리게 됩니다. 왜? 개별적으로 호재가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개별적으로 기대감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증시가 위에서부터 빠지는 것들이 다 일로 쏠리게 되죠. 이러한 부분들은 현재 에이치엘비한테 굉장히 나이스한, 굉장히 베스트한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여기서 폭락이 된다? 에이치엘비 같이 빠진다? 아니요. 오히려 돈이 더 들어옵니다. 이 내용들을 여러분이 일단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에이치엘비 관련해서 얘기를 해봐야 되는 게, 증시가 지금 미친 듯이 빠졌죠. 그러면 대부분 프로그램 매도가 작동이 돼요. 그래서 오늘 주가가 빠진 종목들 보면은 대부분이 외국인 매도가 가장 많았을 겁니다. 그리고 기관의 매도도 굉장히 많았을 거예요. 자, 오늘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상황이 어떻나요? 지금 보면은 기관이 계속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그쵸? 프로그램 매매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매수가 들어오고 있어요. 문제는 매수가 들어오고 있는 시기를 봐요. 시기. 기관의 물량이 0이었을 때가 언제죠? 지금 체크해보면 딱 여기입니다. 그쵸? 최저점을 찍었던 여기에요. 이때는 기관이 물량이 거의 바닥이었어요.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빨간 색깔의 기관의 수량이, 이게 기관 보유 수량이거든요. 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체크를 해볼게요. 10월 10일부터 대략적으로 10월 10일부터 현재까지의 기관 수급, 한마디로 누적된 수급을 볼까요? 와, 놀랍습니다. 진짜. 보시면 10월 16일까지는 여전히 매도세였어요. 이게 누적된 물량이거든. 근데 10월 17일부터 슬쩍 발을 담급니다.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보초병이라고 하죠. 그죠? 근데 갑자기 10월 20일부터 매수세가 들어와요. 17만 주 매수세가 들어오더니 갑자기 23만 주, 30만 주대, 40만 주대, 70만 주대, 지금 현재 80만 주대입니다. 중요한 거는 이 기관들의 물량이 들어온 게 언제였죠? 체크해보면 여기 어떤 거? LMR 파트너스가 투자하기 전에 얘네들을 미리 또 매수를 해놨어요. 근데 지금은 이 투자 얘기가 나온 뒤에도 오늘 증시가 빠졌는데도 오늘 역시도 또다시 매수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죠? 개인적으로 이거 되게 여러분 감 오지 않나요? 갑자기 기관이 바닥권에서부터 미친듯이 매수가 들어오네. 프로그램 매도로 다른 종목들은 다 그냥 매도가 됐는데 HLB는 오늘 같은 날도 매수가 들어오네. 이거 감 잡으셔야 됩니다. HLB 같은 경우는 지금 뭡니까? 기관들이 주가 상승에 베팅을 하고 있어요. 그것도 지금 물량이 조금 있으면 벌써 100만 주입니다. 100만 주. 80만 주대죠? 이거 100만 주대 금방 갈 거예요. 200만 주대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량이 들어오는 주체를 우리가 알아야 돼. 이 물량이 들어오는 게 만약에 은행이야. 그쵸? 그럼 이거 뭐야? 겁나게 오래 걸리는 거야. 보험이야. 겁나게 오래 걸리는 거야. 내가 기관 수급이 은행이나 보험에서 들어왔으면 아예 쳐다도 안 봐요. 근데 금융투자에서 들어온다? 근데 사모펀드에서 들어온다? 근데 기타 법인에서 들어온다? 이거는 진짜 뭐가 있는 겁니다. 지금 보면은 어디서 가장 많이 들어오고 있어요? 사모펀드 쪽에서 물량이 갑자기 미친 듯이 들어오고 있어요. 투신 물량도 갑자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금투 물량도 갑자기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타 법인도 물량 갑자기 올라가고 있어요. 그쵸? 자, 연기금도 물량이 올라가고 있는데 연기금은 일단 지키자고. 연기금은 굉장히 오래 보는 애들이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금투, 사모펀드, 투신, 기타 법인 이거 다 뭡니까? 말 그대로 어디 투자조합, 어디 펀딩, 타이거, 코덱스, 기타 등등 이런 데에서 물량이 거의 다 들어오면 그런 쪽으로 잡혀요. 지금 이게 뭡니까? 말 그대로 얘네들의 목적은 뭐예요? 싸게 주식을 사서 비싸게 파는 게 주된 목적입니다. 그쵸? 그리고 특히 사모펀드 같은 경우는 3억 이상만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그쵸? 그러면 어느 정도 큰 손들이 돈을 넣은 거를 굴리고 있는 거죠. 어디 구간에서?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하면서 지금까지도 매수를 하고 있다? 그럼 뭐야? 이거보다 훨씬 더 높은 가격을 보고 있다는 거예요. 네, 에이치엘비 지금 현 구간에서 보유를 반드시 해야 됩니다. 지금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이러한 자리가 팔자리가 아니에요. 우리가 본격적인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항상 뭐를 하죠? 첫 번째, 매물 소화를 합니다. 뭐를 하죠? 수급 개선을 합니다. 뭐를 하죠? 털기를 합니다. 지금 에이치엘비가 가장 매물대가 많은 구간이 어디예요? 직전 저항 매물대가 여기에요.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한 번에 LMR 파트너스가 들어왔다고, 이 대규모 투자 왔다고, 여기서 그냥 상한가를 가. 여기서 또 상한가를 가. 그러면 이 구간에서 있는 사람들이 과연 여기서 매도를 할까요? 절대 매도하잖아요. 왜? 다음날 올라갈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그럼 이러한 사람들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말 그대로 본전권 줘야 돼요. 굉장히 오랫동안 기다렸잖아. 24년도 3월부터예요. 지금 25년도 11월입니다. 1년하고도 벌써 6개월이 지났어요. 그쵸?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간신히 본전이 왔어. 이 LMR 파트너스 건 때문에. 근데 여기서 시원하게 주가가 상승을 안 해. 그러면 또 생각합니다. 아, 이거 전에 BW랑 12물량 들어온 거 똑같은 거보다. 아, 또 여기서 급등하는 척 하다가 빠지겠지. 아, 그냥 매도할래. 다른 종목 올라가는 거 많은데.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그러한 물량들을 다 수급 개선을 때리고 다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여기서부터 새롭게 급등을 시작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 순간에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제 영상 보시고 매수가 되신 분들 꽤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목표가를 제가 6만 원 드렸죠. 이 목표가 상향 조정하겠습니다. 그 상향된 목표가 같은 경우는 제가 단체 문자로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그 가격까지는 아마도 최소 이변이 없는 한 무조건 올라갈 겁니다. 제가 항상 최소 어디까지 갑니다. 이변이 없는 한 여기까지 갑니다. 무조건 여기까지 갑니다. 웬만하면 그 가격 다 지켰습니다. 그거는 제가 그냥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 지켜보시면 과거에 옛날에 두산에너빌리티 같은 종목들도, 그쵸? 체크해보면 이러한 종목들도 제가 24년도 3월달 요럴 때 말씀드렸거든요. 얼마? 최소 65,000원에서 70,000원까지 간다고. 근데 결과적으로 갔어요, 안 갔어요? 몇 월 며칠입니까? 24년도 3월달이었죠. 그때 얼마대였습니까? 여기 10,000원대였습니다. 그쵸? 근데 결과적으로 제가 이거 얼마까지 갈 거라고 얘기해요? 최소라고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재생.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65,000원에서 7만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얘기하죠. 그리고 이거 비슷하게 제가 또 얘기했던 종목이 있어요. 뭔지 알아요? 한화오션. 이것도 제가 25년도 1월 달에 4만원에서 5만원 구간 할 때 얘기했거든요. 뭐 최소 8에서 10만원 간다. 갔어요? 안 갔어요? 갔죠? 오히려 더 갔죠? 보시면 몇 월 며칠입니까? 25년도 1월 달이에요. 이거 제가 또 최소 얘기합니다. 들어보세요. 자리요. 그럼 한화오션의 우리의 1차 목표가는 최소 어디? 8만원에서 10만원. 이 구간 전후를 봐야 된다는 거야. 얘기하죠. 최소가 벌써 두 번 나왔는데 그 최소가 모두 다 같습니다. 이제 저는 HLB에 관련해서 또 똑같이 한화오션과 두산 에너빌리티처럼 최소로 얘기하고 있어요. 거기에 관련된 최소 목표가 010-6531-4413 이쪽으로 우리 HLB 그리고 HLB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HLB에 관련된 최소 목표가 무조건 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변이 없는 한 그 가격 지킬 거예요. 이변이 없는 한 그 가격 안 지키고 빠진다. HLB 더 이상 제가 안 찍겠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부분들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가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개인 채널을 조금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 저는 한 26년도 한 12월 정도에 11월 정도에 빠르면은 뭐 한 8, 9월 정도에 유료 멤버십으로 돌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한 달에 뭐 한 10만 원, 한 달에 한 20만 원 정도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러려면 일단 구독자분들한테 수익을 줘야 돼. 내가 이 정도로 너한테 수익을 준다. 그러니까 나를 신뢰해라. 이렇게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몇 억을 벌 수 있게 해줄게. 그 수익 보면 나중에 내가 유료 멤버십 돌렸을 때 나한테 가입을 해줘. 라는 의미로 제가 현재 무료로 수익을 최대한 주기 위해서 매수와 매도를 브리핑 드리고 있어요. 010-6531-4413 HLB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HLB에 관련된 고러한 대응들 최소한 가야 될 목표가 꼭 다 받으시고요. 자, 그리고 HLB에 관련해서 이제 어떤 부분들을 얘기를 하냐면, 여러분 아마 봤을지 모르겠어요. 어떤 부분들을 봤을지 모르겠는데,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가 아까 제가 얘기했었죠. 얘네들이 베팅한 이유는 첫 번째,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에 관련된 FDA의 재신청, 이거를 보고 베팅을 했겠죠. 두 번째, 담관암에 관련된 후보물질 리라푸그라티닙 FDA 관련된 허가 신청, 이 두 번째를 보고 베팅을 했겠죠. 이거 두 개를 두고 대규모 해외 자금을 확보한 건데, 이거 둘 중에 하나의 가능성 혹은 두 개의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했을 거예요. 얘네들이 직접 베팅을 한 거야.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날짜가 언제입니까? 주식으로 전환할 수 있는 날짜는 체크를 해보면 여기 26년도 몇 월부터예요? 26년도 11월 13일부터입니다. 그럼 얘들 같은 경우는 여기에 관련된 투자금 회수를 최소 언제로 잡고 있는 거야? 못해도 내년으로 잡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내년 11월까지는 얘네들 물량이 나올 가능성이 없다라는 거 첫 번째로 생각을 해야 되고, 얘네들 같은 경우는 이 가격 대비해서 행사가액이 지금 48,917원이거든요. 물론 뭐 리피싱 조항이 걸려있긴 하지만 그럼 결과적으로 이 가격 대비 주가가 올라갈 거에 베팅을 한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게 사채권자, 즉 투자자 입장에서 조기 상환 청구권이 지금 몇 년으로 되어 있습니까? 쭉 내려보면 이거 나와요. 조기 상환 청구권이 여기 납입일로부터 3년째 되는 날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납입일 언제 했어? 올해 했어. 3년이야. 몇 년도야? 28년도예요. 그럼 그때까지 HLB 입장에서 뭡니까? 단기적인 재정 압박이 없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여기에 관련해서 조기 상환 청구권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3년 동안에 뭡니까? 장기간 시작 프로젝트에 집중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와중에 또 하나의 이슈가 나왔어요. 뭐 리라푸그라티닙, 수술이 불가능했던 담관암에 관련된 환자를 이번에 살렸습니다. 거기에 관련된 내용들은 제가 뇌피셜이 아니죠. 지금 보시면 여기 이슈가 나오고 있어요. 2년간 종양 억제. 한마디로 얘기해서 담관암을 가진 환자가 62세였습니다. 다른 병원에서 절제 불가능 판정을 받았어요. 왜? 종양이 이미 중요 부위를 모두 침범한 상태이기 때문에, 이 진행성 상태였기 때문에 다른 병원에서도 수술을 시도했어요. 근데 종양의 지속적인 전이로 중단이 됐습니다. 환자는 결국에 이 HLB의 어떤 거 리라푸그라티닙 요거를 치료를 시작했습니다. 2년을 투여를 했어요. 근데 결과적으로 뭡니까? 전이가 아예 없이 안정적인 상태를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2년간 종양 억제 얘기가 나온 거야. 환자들 결과적으로 뭐야? 수술 기회를 제공했어요. 완전 절제가 결국 달성이 됐습니다. 수술을 합병증 없이 7일 만에 퇴원했어요. 간 기능도 정상 수준으로 회복이 됐습니다. 제가 지금 뭐 생각하고 있는 줄 알아요? 이러한 내용들을 볼 때 와, 이거 효과 미쳤다. 안정성까지 결국에 완치가 됐어. 간 기능 정상적으로 회복이 됐어. 만약에 이번에 HLB 간암 치료제 이 부분들이 FDA 재신청을 하고 통과가 됐다. 그러면 이 방금 제가 얘기했던 담관암에 관련된 기대감이 미친 듯이 올라갑니다. 그럼 이거 주가 뭡니까? 천정 뚫고 하이킥, 천문학적인 급등이 나올 수가 있어요. 거기에 관련된 기대감이 분명히 작용을 할 겁니다. 결과가 나오기 전에 기대감이 먼저 작용을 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6만 원의 목표가를 위로 상향을 한 겁니다. 우리가 FDA 결과까지 당장 가져갈 생각 없어요. 그 전에 기대감으로 선반영이 나올 거야. 우리는 결과가 나오기 전에 일단 차익 실현할 겁니다. 그건 전량일 수도 있고 절반일 수도 있어요. 어쨌든 최소 절반 이상은 차익 실현할 거예요. 상황 봐서 전량을 때릴 수도 있고, 그러면 거기에 대한 수익률이 저는 장난이 아닐 거라고 봅니다. 왜? 연말에 시장은 빠질 거거든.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양도세 회피로 큰 손들 매도 때릴 거라고. 그럼 그때 공매도 같이 나올 거라고. 주가 쭉쭉쭉 빠지면 신용잔고 다 터질 거라고. 그때는 뭐야? 개별 종목만 갑니다. 그 개별 종목이 뭐야? HLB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요. 시장 폭락 인버스가 HLB입니다. 시장이 폭락할 때 HLB는 더 간다. 그 흐름, 그 환경, 그 기대감이 전부 다 만들어졌어요.
이러한 기대감은 제가 아까 얘기했던 단간암 환자가 완치한 케이스도 있지만 LMR 파트너스와 UBS라는 세계 최고 투자은행의 주관, 여기서 2천억이 들어왔다. 이게 그 기대감의 불씨를 살렸습니다. 이제 이 불씨에 기름을 부을 거예요. 거기에 관련해서 여러분들은 준비를 해야 됩니다. 010-6531-4413 이쪽으로 HLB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HLB에 관련된 이러한 대응들 한 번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받으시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렀다고 문자가 나가지 않아요. 단체 문자가 나가려면 문자를 보내주셔야 그 내용들을 확인하고 등록을 하고 같이 나갑니다. 아까 제가 두산 에너빌리티 최소 얼마까지 간다. 만원대에서 7만원대까지 갔죠. 몇 배였죠? 7배였어요. 한화오션 4에서 5만원짜리 최소 얼마까지 간다? 10만원까지 간다라고 했어요. 못해도 2배입니다. 지금 더 올라서 3배 가고 있어요. 이러한 종목들이 제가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입니다. 두산 에너빌리티도 작년 히든 종목이었고, 한화오션도 제가 작년 올해 히든 종목이었고, 이러한 종목들을 한 달에 3개 전후를 추천해 드리고 있어요. 이러한 히든 종목들도 무료로 같이 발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상세 브리핑, 분석서를 만들어서 이 분석서를 그냥 공유를 드리고 있어요. 왜? 수익을 많이 보고 나중에 유료 멤버십 돌렸을 때 가입을 해달라고. 그렇기 때문에 열심히 수익을 줄 때 받아 가셔야 됩니다. 26년도 상반기에 매도할 대박 히든 종목도 이미 준비가 되어 있어요. 010-6531-4413 HLB 바로 문자 주셔서 HLB에 관련된 핵심 대응 플러스 히든 종목까지 꼭 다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이쪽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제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감사의 의미로 바닥권에서 굉장히 크게 급등할 수 있는 이 히든 종목을 제가 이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히든 종목들은 사실상 뭐 이제 코스피라던가 뭐 코스닥 이러한 지수와는 상관없이 그냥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종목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뭐 코스닥이 빠져, 코스피가 빠져, 그래도 항상 상한가하는 종목들은 있죠. 그래도 급등하는 종목들은 있죠. 뭐가 있습니까? 바로 시장 주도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계속 이슈가 나오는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결국에 갈 수밖에 없어요. 중간에 눌리더라도 결국엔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러한 히든 종목은 일단 인공지능 AI 관련된 종목인데 현재까지 오른 거, 그리고 지금까지도 오르고 있는 거, 그게 어떤 게 있죠? 전력 관련주. 지금 대표적으로 뭐가 있죠? 원전 관련주가 있어요. 그렇죠? 왜? AI 산업 자체가 전력을 워낙 많이 잡아먹기 때문이죠. 이 부분의 수요가 넘쳐나고 공급은 굉장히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제가 AI에 관련된 종목들을 들어가기보다는 AI 산업에 있어서 굉장히 필수적인 이 전력 그리고 원전 이 두 가지의 종목을 들어갔었어요. 그 종목이 다들 뭐 저의 구독자라면 아시겠지만 두산에너빌리티 그리고 대한전선 그리고 대원전선이었습니다. 이번에 들어갈 히든 종목은 이 전력에 반드시 필요한 땡땡 관련주예요. 일단 이게 없으면 전력이든 전선이든 원전이든 그냥 말짱 꽝이에요. 이거는 지금도 수요가 폭발적으로 계속 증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이 공급을 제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것의 가격은 계속 오를 수밖에 없죠. 그러면 관련된 기업이나 종목의 주가도 같이 갈 수밖에 없어요. 데이터 센터든 반도체든 로봇이든 자율주행이든 일단 이게 없으면 돌아가진 않습니다. 작동이 안 돼요. 자, 이 종목이 제2의 두산에너빌리티 2탄입니다. 제가 이거 두산 관련해서 어디서 매수가 나갔고 얼마나 목표가로 나갔었죠? 아는 사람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두산에너빌리티를 24년도 3월 15일 날 나갔어요. 두산에너빌리티가 3월 15일이면 주가 위치가 어디입니까? 주봉으로 보면 여기 보시면 24년도 7월달, 여기 24년도 6월달, 여기 24년도 3월달이에요. 가격대가 15,000원에서 17,000원대였습니다. 이때 제가 목표가를 얘기를 하죠. 여기 보시면 4분 17초 재생 한번 해볼게요. 그럼 어디까지 간다? 최소 그 다음 매물대 이 가격까지는 열려 있다는 겁니다. 이 가격이 얼마인가요, 여러분? 65,000원에서 70,000원 구간이에요. 물론 시간이 좀 걸릴 겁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원전 얘기하죠. 대놓고 원전, 그리고 여기 SMR까지 얘기해요. 국내에서 실질적으로 SMR, 그리고 65,000원에서 70,000원 말씀드렸는데 지금 두산 에너빌리티 보면 딱 얼마에서 얼마 움직이고 있죠? 65,000원에서 70,000원까지 결국에 제가 얘기한 가격까지 가고 흔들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 24년도 3월 달에 어떻게 65,000원에서 70,000원의 목표가를 잡았을까요? 이번에 이 히든 종목 제2의 두산 에너빌리티입니다. 이것도 거의 5배에서 7배 비슷한 수익률, 이변이 없는 한 찍힐 걸로 보여요. 이러한 히든 종목을 바닥권에서 잡아야지 이미 주가가 뜨고 나서 상승이 시작할 때 잡으면 의미가 없어요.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정확히 미국 주식 하나, 그리고 한국 주식 하나 각각 두 개씩 들어갈 겁니다. 저는 근데 이번에 한국 주식보다 미국 주식이 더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왜? 아직 급등을 안 했지만 급등을 준비하고 있거든요. 이러한 내용들 종목 두 개 지금 잡으세요. 010-6531에 4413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는 분들한테 이러한 종목들을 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못 잡는다 그러면 이 종목은 놓치는 겁니다. 이러한 내용들 아시다시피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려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없습니다. 돈 달라고 안 해요. 저는 제 개인 채널을 빠르게 키우고 싶은 욕심에 구독자를 빠르게 늘리고 싶은 마음에 무료로 진행을 하는 거니까 편하게 요청을 주시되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23년도 하반기 히든 종목 다시 한번 요약을 해드리겠습니다. AI 칩의 지속적인 성능 향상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해요. 데이터 센터의 필수 핵심 소재입니다. 전력과 원전을 운용하기 위해 필요한 소재입니다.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점점 힘들 거예요. 갈 수밖에 없겠죠. 자, 일단 미국 주식에 관련된 종목 현재 매집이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어때요? 이게 완전 바닥권에서부터 점점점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죠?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죠? 주식 같은 경우 음봉과 양봉을 오가면서 어떻게 되고 있어요? 매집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벌써 1년째예요. 그죠? 그리고 최근 들어서 상단 구간을 돌파하려는 조짐이 보이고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 근데 이 가격대를 넘어선다? 그러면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겁니다. 아마 제2의 엔비디아가 될 수도 있어요. 제가 과거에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종목, 아까 제가 예시로 두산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렸죠. 이런 식으로 제가 차트를 띄워드렸던 종목이 있어요. 뭡니까 이거? 상반기 히든 종목. 딱 보시면 최저점 1001원 찍혀있죠. 이게 언제였어요? 23년도 지금 보시면 10월달, 11월달이었어요. 제가 아까 두산에너빌리티랑 같이 나갔던 종목 뭐 말씀드렸죠? 대한전선, 대원전선 말씀드렸습니다. 자, 대원전선 지금 보시면 23년도 11월달, 이거 제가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나갔던 종목이거든요. 지금 딱 보시면 자, 뭐 23년도 11월달이니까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쯤 되겠네요. 맞죠? 지금 보시면 23년도 11월달, 12월달 최저가 얼마 찍혔어요? 1001원 찍혀있죠. 그쵸? 지금 보시면 앞에 어때요? 음봉 하나 달려있고 여기 양봉 두 개, 양봉 하나 윗꼬리. 지금 보면은 어때요? 그때 과거에 대원전선 똑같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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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지금 여기서 여기, 여기, 여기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주가 어떻게 갔을까요? 보시면 이거 제가 이렇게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상반기 추천으로 나갔던 거니까 이렇게 윗구간에 초록 색깔로 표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쭉 위로 가면 어때요? 5,000원까지.
거의 뭐 5배 급등하는 거 보이신가요? 제가 이 초록색깔 선 그어놓은 부분이 완전히 바닥권이었다는 거 지금 이렇게 뒤늦게 가서야 증명이 되죠. 그쵸? 이 종목 그리고 아래에 있는 국내 주식 아마 비슷하게 갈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뭐라고요? 이 히든 종목 여기 위에 있는 번호 010-6531-4413 바닥에서 잡지 않는 순간 이거는 놓치고 날아간다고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로 진행이 되고 금전적인 요구 아예 없으니까 010-6531-4413 이쪽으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히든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해당 종목들 미국 주식 1개, 한국 주식 1개 꼭 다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때도 두산에너빌리티 24년도 3월달에 나갔을 때 제가 이거 조회수 얼마 되지도 않아요. 98회밖에 안 봤어요. 그쵸? 왜 98회였을까요? 당시에 이 종목은 뭐야? 말 그대로 문자 주신 분들한테만 제가 이 종목을 오픈했습니다. 이 영상을 그런 분들한테만 제가 오픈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야? 조회수가 별로 안 찍혀 있죠. 딱 98명만 들어갔습니다. 근데 그 당시에 98명 여기서 매수되신 분들 지금 주가 수익률 얼마예요? 6만 5천에서 7만 원. 내가 얘기한 목표가 딱 찍혔다는 거예요. 이제는 이거 2탄입니다. 반드시 받아가세요. 010-6531-4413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문자를 주시기 바랍니다.